자유민주 사상전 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제목은 북한의 낮은 단계 연방제의 함정입니다. 낮은 단계 연방제란 2000년 6월 15일 공동선언 제2항에서 명시된 남측의 연합제와 북측의 낮은 단계 연방제의 절충에 의한 통일에 의해서 유래된 것으로, 북한은 이를 연방연합제 통일방안, 이른바 낮은 단계 연방제라고 지칭하며 김정일 장군의 연방제 통일론이라 명명하고 있습니다. 낮은 단계의 연방제가 처음 언급되었을 때 기존의 통일 방안인 고려민주연방공화국 창립 방안과 차이점을 명확히 구별할 수 없었는데요. 2001년 10월 6일 고려민주연방공화국 창립 방안 제시 25주년 평양시 보고회에서 낮은 단계 연방제의 기본 골격이 공식적으로 밝혀졌습니다. 낮은 단계 연방제안은 하나의 민족, 하나의 국가, 두 개의 제도, 두 개의 정부의 원칙에 기초해 북과 남에 존재하는 두 개의 정부가 정치, 군사, 외교권을 비롯한 현재의 기능과 권한을 그대로 가지게 하고 그 위에 민족 통일기구를 내오는 방법으로 북남 관계를 통일적으로 조정해 나가는 것을 기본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고려민주연방공화국 창립 방안 제시 25주년 평양시 보고회 2001년 10월 6일. 이 방안은 종래 북한의 연방제, 고려민주연방공화국 창립 방안, 즉 높은 단계의 연방제와는 달리 연방정부가 행사하던 외교, 군사권도 각 지역 자치정부가 행사하도록 하고, 다만 연방정부격인 민족통일기구에서는 민족 공동의 이익에 맞게 통일적으로 남북관계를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는 점이 특징적입니다. 또한 기존 연방제와는 달리 미군 철수 등 선결 조건을 제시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6.15 공동선언에 언급된 남측의 연합제와 북측의 낮은 단계 연방제의 절충에 의한 통일이라는 것은 실제 북한의 연방제 통일 방안, 즉 높은 단계의 연방제로 가기 위한 술책에 불과합니다. 북한은 6.15 공동선언 직후 각종 언론 보도 등을 통해서 6.15 공동선언이 북측의 연방제안에 남측이 합의해준 것이라고 일관되게 선전해왔는데, 대표적인 사례를 들면 2001년 10월 9일 북한 노동신문이 낮은 단계의 연방제 제안은 연방제로 가기 위한 잠정적 조치라고 밝힌 데서도 확인됩니다.
북한의 낮은 단계의 연방제를 경계해야 하는 이유는 높은 단계의 연방제와는 달리 이른바 선결 조건을 제시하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북한의 연방제 통일 방안에는 우리의 안보체제를 무력화하려는 선결 조건, 즉 미군 철수, 국가보안법 철폐, 평화협정 체결, 공산활동 합법화 등 이런 것들이 있어 우리가 수용하기는 어렵지만 낮은 단계 연방제에서는 선결 조건이 제시되어 있지 않아 이를 우호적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바로 여기에 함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남북이 이른바 연합 연방제 절충, 낮은 단계 연방제에 의한 통일을 하게 되면 남북이 일국가를 형성하는 것이기 때문에 먼저 남한에 있는 외국군, 즉 미군 철수의 문제가 자연스럽게 제기되어 미군이 철수해야 하며 남한에서 공산당 활동을 합법화시켜야 하고 북한 지역 정부를 고무 찬양하는 이적 행위도 처벌 대상이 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북 지역 정부가 하나의 국가로 통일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명분상 연합 연방제, 즉 낮은 단계의 연방제라는 느슨한 통일을 한 다음 우리 내부의 체제 보위 장치를 하나둘씩 해체하여 우리 내부의 군사적 공백과 사회 혼란을 조성하고 다음에 남한 내부의 혁명을 성사시키거나 북한 지역 정부에 의한 남한 점령, 남한 민주화 운동 지원과 사회질서 유지 명분으로 적화 통일을 성사시키려는 의도인 것입니다. 결국 이는 높은 단계 연방제의 달성으로 이어지며 북한 조선노동당의 궁극적 목표인 이른바 전조선혁명, 전 한반도의 공산화 혁명이 실현되는 것입니다. 결국 남측의 연합제와 북측의 낮은 단계 연방제의 절충에 의한 통일은 북한의 대남 적화혁명의 실현을 위한 위장평화 통일의 일환인 것입니다. 사안이 이러한데도 2017년 당시 문재인 대권 후보가 낮은 단계 연방제 제안을 지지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에 반하는 일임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 국가는 자유민주 사상전 두 번째 이야기에서 밝혔듯이 대한민국입니다. 따라서 대한민국, 한국으로 호칭을 해야 하지만 본고에서는 남북한 비교 때문에 부득이 남한이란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유동열 자유민주연구원장은 북한, 종북 세력, 짝퉁 진보 세력의 반대한민국 선동에 대응하기 위한 활동의 일환으로 자유민주 사상전을 시리즈로 게재합니다. 뿌리가 깊고 강한 나무는 바람에 약간 흔들릴 수는 있지만 결코 넘어지지 않습니다. 북한과 종북 세력 및 짝퉁 진보 세력들의 지속적인 다방면의 선전선동에 말려들지 않고 이를 제압하기 위해서는 확고한 자유민주주의 토대에 기반하여 사상적으로 무장되어야 합니다. 저는 자유민주연구원의 연구위원 김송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